육백사십이 년 연개소문이 천리장성 건설 감독관으로 떠나는 날이 밝았다. 대대적인 사열식이 준비됐다. 그런데 그 자리에서 연개소문이 칼을 들었다. 신호였다. 그의 병사들이 순식간에 내로라 하는 백여 명의 귀족들을 살해한다. 그 길로 다시 궁으로 향하는 연개소문. 결국 영류왕까지 연개소문에게 죽임을 당한다. 고구려 제이십칠 대 왕의 시신은 몇 토막으로 잘라져 시궁창에 버려졌다. 연개소문의 쿠데타였다.
역사저널 그날, 자, 오늘은 연개소문이 쿠데타를 일으킨 그날입니다. 어, 그런데 이 쿠데타 장면이 굉장히 어, 살벌하네요.
어, 그러게요. 게다가 마지막에 나레이션 몇 토막으로 잘라서 버렸다.
네. 네. <gasps> 깜짝 놀랐어요, 저는. 네.
어, 굉장히 끔찍한데, 근데 이렇게 끔찍한 쿠데타를 일으켰었다는 걸 저는 오늘 처음 알았다는 게 정말 좀 끔찍하네요.
네.
아, 제가 오면서 제 주변에 한번 물어봤어요.
아, 그랬더니요?
연개소문 아냐고.
네.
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저 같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들 뭐 어, 어느 나라 사람이니?
네.
부터 시작해서 잘
어, 백제인지 신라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.
진짜 어느 나라 사람이니?
헷갈리는 거예요.
어.
그게 일반 사람들의 수준입니다.
그 일반 사람들 아니고 잠깐만
그래서 무식이 죄라면 저런 공범이 많다는 거예요.
아,
끼리끼리 노는 건가?
그런 거지.
예전에는 이런 얘기 하시면서 약간 부끄러워하셨는데 이제는 막 뻔뻔해요, 우리.
주변에 나 혼자가 아니야.
근데 근데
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.
네.
그러니까 을지문덕 장군이잖아요. 연개소문하면 군인으로 장수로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 나온 것처럼 막 쿠데타를 일으키고 막 왕을 저렇게 잔인하게 죽이고 이런 사실은 거의 언급도 안 되고 있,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네.
쿠데타 이러면 뭔가 좀 스산한 느낌이 들어요.
네.
육백사십이 년 쿠데타도 바로 이 늦가을, 바로 지금 이 계절 무렵에 뭔가 낙엽이 확 떨어지고 이럴 때 그 최민수 씨 느낌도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요?
음,
잘 어울려, 잘 어울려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리고 유명한 쿠데타 그렇게 쌀쌀했던 많이.
예, 예. 그쵸.
맞아요.
네.
저도 사실은 오늘 올 때까지는 당나라에 맞서서 고구려를 지켜낸
어.
음.
장수, 영웅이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이렇게만 알고 왔거든요.
네.
아, 또 그, 그 감독님이나 이런 쪽은 약간 개나리 느낌으로 가셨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낙엽 느낌으로
<laughs>
어.
연개소문을
아, 계절로
와,
기억을 하고.
따지면.
예.
아, 네.
개나리와 낙엽.
예.
개나리냐
야.
아, 그러네요.
낙엽이냐, 진짜. 영웅이냐 역적이냐.
오호.
이거는.
오호.
KBS.